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부터 마가복음 구 장 아, 시작합니다. 아, 팔 장 다 했어요. 어, 이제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어, 공부할 텐데요. 자, 여러분 파이팅 한번 하고, 아, 성경책 다 끝내기 힘든 것 같아요. 너무 크게 어, 뭐야 어, 목표를 정했나? 하여간 마가복음까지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자, 마가복음 구 장에서 일 절 육 절, 일 절 육 절 할 차례인데요. 자, 하기 전에 우리가 매번 하던 걸로 우리 뭐야, 요 오늘은 참 중요한 표현 많이 배워요. 머리 자르러 가서 우리가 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라고 할까요? 그죠? Bangs라고 해요. Bangs. Bang 어디서 들어봤어요? 어, 일본 분들은, 아, 일본 분들은 독도 발음도 잘 안 되지만 여기 빵빵 탕탕 소리 잘 안 되나 봐요. 걔들은 그래서 걔들 그분들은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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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그죠? 어, 저기 외국 영화다 보면 일본 사람 총 갖고 bang bang 탕탕 빵빵 뻥뻥 소리가 안 되나 봐요. 아, 이거 느낄 때마다 우리 세종대왕님께 얼마나 감사를 드리는지. 요 bang bang 빵빵 탕탕 이거 탕 하는 소리 여기다 S를 꼭 붙여야 돼요. S를 붙이면 뭐가 되는지 아세요? 뭐가 되는지? 앞머리가 돼요. 앞머리. 앞머리. 그 앞머리 스타일 굉장히 중요하죠. 여자분들도 중요하고 남자분들도 중요하고, 이 앞머리, bangs 앞머리 모르신 분들 많으실걸요. 자, bangs 앞머리가 됩니다. 무조건 외우지 말고 bang이 왜 앞머리가 됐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잘 모르겠네. 자, 그래서 what about the bangs? 앞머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그죠? How would you like the bangs? 앞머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쓰세요. 물론 여러분들은 요걸 쓰겠죠. What about the bangs? 그런데 How would you like the bangs? 라고 어, 커트를 자르시는 분이 물어보면 어떡할 건데요? 그러니까 요 표현도 알고는 있어야죠. 평생 나는 What about the bangs? 쓰겠다 쓰는데 그 대신 요 말도 좀 알고 있어야 How would you like the bangs? 그죠? 음, 자, <laughs> 알아둘 수 있겠죠. 그래서 no bangs, light bangs, heavy bangs. 오, bangs가 없고 light bangs, 아주 가벼운 bangs고 heavy bangs, 무거운 bangs 해주세요. 이렇게 I'd like 이거 쓰기 싫으면 손님이니까 I want 쓰면 되겠죠. I like no bangs. I'd like light bangs. I'd like heavy bangs. Heavy bangs. 무슨 뜻일까요? 아하, I like no bangs. 앞머리 건들지 말아주세요. 그죠? 뭐라고요? I like no bangs. 앞머리 건들면 이 집 다시 안 옵니다. I like light bangs. 앞머리 아주 가볍게 위로 좀 툭 보이게 쳐, 쳐달라는 거죠. 그 다음에 I like heavy bangs. 앞머리가 좀 내려오게, 그죠? 내려오게. 무거운 머리, 가벼운 머리. <laughs> 그죠? I like light bangs, heavy bangs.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I like that 머리 저기 머리카락이죠. Eyebrow, eyebrow가 어디? Eyebrow 눈썹에 눈썹 level 눈썹 높이까지 쳐주세요. 이거죠. I like them eyebrow level. 그죠? 아니면 I like them a little above the eyebrows. 뭐예요? 눈썹 위, 조금 위까지요. 조금 위까지, 아래까지도 될까요? Below, 그죠? Below를 쓰면 돼요. 자, I like them a little above the eyebrows. 이거 이거 볼까요? Eyebrow가 아니라 brows, eyebrows, below the eyebrows, above the eyebrows. 아이고, <laughs> light bangs하고 heavy bangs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하여간 아, <laughs> 이제 한번 뒤에 보십시오. Light bangs, heavy bangs. 그러니까 그, 그 뭐야, 앞머리가 이렇게 칙칙해서 위를 조금 좀, 좀 이렇게 이마가 좀 보이게 보이게 치는 거죠. 그렇지. Heavy bangs 이마가 안 보여요, 안 보여. 어, 그죠? 다음에 우리 와, 또 계속 나가봅시다. 요거 한번 발음 되겠어요? I'd like, I'd like, I'd like. 그러니까 I like. D 발음을 거의 하지 마세요. 근데 I like 하면 나는 좋아요가 되잖아, 그죠? D 여기 요 발음 안 하고 없앴다 그러면 I like 좋아요가 되잖아요. 나는 뭐 하고 싶다를 만들어야 되니까 I, I, I'd like, I'd like, 그죠? I like them, I like them, eyebrow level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말, how short would you like it cut? 얼마나 짧게, how short, 얼마나 짧게 머리 잘라드릴까요? Cut it below the shoulders. Cut it shoulder length. 무슨 소리일까요? Length. 저도 한번 써. 자, below the shoulders 뭐야? 어깨 뭐야? 밑에까지, 그죠? 어깨 길이까지, 아니 어깨 밑에까지, 그죠? 어깨 밑에까지, 아래까지 잘라주세요. Shoulder length는요 어떻게 된 거예요? 어깨까지, 어깨까지 길이까지 잘라주세요. 어, 머리 길으신 단발머리 소녀인가요? 단발머리보다 더 기나? 아이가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뭐 위까지면 above를 쓰면 되죠. Above the shoulders. 또 뭐예요? 이렇게 아이, 그림 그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눈이 있고요. 그죠? 여기 입 있어요. 입, 입 있죠? 이렇게 내려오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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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는 뭐라 그래요? <laughs> 자, 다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눈이 있어요. 이렇게 눈 있고, 코 있고, 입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여기 턱이죠, 턱. 턱을 뭐라 그래요? Chin이죠, chin. Chin. 그래서 우리, 어, 피트니스 센터, 저기 헬스클럽 가보면 이렇게 바 내리는 거 있잖아요. 그 chin-up bar라 그러죠. Chin-up bar. 어, 이게 뭐야? 여기 뭐죠? 턱까지 내려왔다가 올리는 거 이렇게 잡아당기는 게 있어요. 그걸 chin-up bar라 그래요. 바 들고. 그리고 chin. 그래서 어 뭐야? 턱선 위까지 잘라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Cut it, cut it above the chin. 이렇게 하면 되죠. Cut it above the chin. Cut it above.
Above the chin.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주 굉장히 중요한 어, 표현들 많이 배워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쉽게 쉽게 빨리 끝냈을지 몰라도 여러분들은 아주 많이 해보세요. What about the bangs? How would you, how would you like the bangs? 이렇게 많이 연습을 하세요. I like, I, I, I like. D 발음하시면 조금 쉬어도 돼요. I like, I like 좋아하니까 I like, I like 쉽게 되면 D 발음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I like. 듣기 시험 볼 적에도 I like 그냥 I like 그냥 D 발음이 좀 I, 아, 좀 이렇게 뽀지 끊기는 냄새가 난다. I 돼야 I, I like, I like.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얼마나 중요한 건지 눈치챘을나 모르겠네요. 하여간 bangs가 이 표현 다 모르더라도 bangs가 뭐야? 앞머리, 앞머리. 그러니까 미장원에서 미용실에서 미용이 들어서 bangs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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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탕탕탕 총 쏘는 게 아니라 미용실에서 bangs는 앞머리다, 앞머리. 예, 그러니까 겁내지 말고 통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걸 듣고 공부하시는 분이 만약에 어, 미용사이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미용사 아니라고요? 뭐 그건 제가 잘 모르겠고. 하여간 자, 이제 우리 어 뭐야 어, 마가복음 일 장에서 육 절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그럼 조금만 키울게요. 조금만 키워서 합시다. 자, 좀 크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자, 한번 들어볼까요?
And he said to them, Truly I tell you, some who are standing here will not taste death before they see that the kingdom of God has come with power.
여기서 예수를 영접한 저희들에게는 참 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일들, 또 많은 우리가 굉장히 어, 좋아하는 어귀들, 변화하시는 예수님이 변화하시는 것을 어, 그런 문구가 있죠. 저희도 살아생전에 그죠? 요거죠, 요거. 우리도 He said them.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어, 그리고가 왜 나오냐고요? 팔 절까지 왔으니까 우리 지금 구 절이라도 said them. 여기 said, say는 꼭 to가 있어야 돼요. 여기 올 적에는 said them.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 다음에 double quotation으로 묶었어요. 뭐라고 묶었냐 하면 과거에서 말했다지만 묶으니까 이제 이 과거를 현재 시점으로 옮겨서 생생하게 표현해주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Truly, 우리 저, 예, 저기 성경책 이름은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는 요거죠. Truly, truly I tell you. 너에게 말하노니 some 어떤 몇몇 사람들이죠. 왜 사람이 who니까 who 그죠? 그래서 which를 썼으면 몇 개 되겠죠. 몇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요? Are standing here. 아, 지금 여기에 예수님과 여기에 are standing 함께 서 있는 사람들 중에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will not taste. 아, 이거죠. 하지 않을 것이다. Taste. 맛보지 않을 것이다. Death. 그죠? Die. 죽다의 명사형이죠. Death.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아, 그죠? Before, 뭐 전에요? They see that, 그들이 보기 전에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가 has come, 오는 것을 보기 전에 그래서 power, 권능을 가지고, 그래서 power, 힘, 힘, 권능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것을 they see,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것을 그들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보기 전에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아, 이거죠, 이거. 우리들 기도. 아, 제가, 제가 죽음을 맛보지 않고 천국에 가게 해 주십시오. 어, 그죠? 어, 저 하신 어떤 집사님도 이거, 이, 이거, 이걸 기다리면서 기도하시고, 어, 이렇게 하신다는데, 어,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그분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면 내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and he said to them, 그들 말하기를 truly I tell you, truly. 이거 발음 어려워요? 왜 어려워? Truly 할 때, 그죠? Truly 할 때 R도 있고 L도 있어요. Truly, truly, r, r, l, r, l. Truly I tell you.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some who are standing here will not taste death before they see that the kingdom of God has come with power. 여기까지 얘기했어요. 그 다음 들어봅시다.
And he said to them, Truly I tell you, some who are standing here will not taste death before they see that the kingdom of God has come with power. After six days, Jesus took Peter, James, and John with him and led them up a high mountain where they were all alone. There he was transfigured before them.
네, 큰 사건이 일어났죠. 굉장히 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건인가 볼까요? After six days, 육 일 후죠. 그렇게 말씀하신 후 육 일 후에 Jesus, 예수님은 자, 제가요, 피터, 누가 해서 피터, 베드로와 제임스 본드의 공시 아니죠. 제임스, 야고보와 이렇게 콤마 콤마 마지막 영어에서는 똑같은 걸 나열할 때 콤마 콤마 치고 마지막에만 and, 마지막에 표시 and John, 요한을 with 그와 함께 데리고, 여기서 take는 데리, 여기서 내가 데리고 가는 거고 bring은 저기서 이쪽으로 내게로 오는 거고 나를 기준으로 나를 기준으로 가는 거고 저쪽에 어떤 사람은 bring 가지고 오는 거고, 그죠? 음. Led them, 그들을 이끌고 가신 거예요. 가셨다, 이끌으셨다. Led them up high mountain, 높은 산 위로 그들을 led, 데리고 가셔서 led는 뭐에 과거예요? Lead에 과거죠. 데리고 가셔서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중요한 문법이 나오는데, 야, 중요한 문법이 나온다고 봅시다. 굉장히 중요한 문법이에요. Where 하고 딱 시작됐어요. 이렇게 콤마 찍은 다음에 where라면 우리가 관계 대명사처럼 관계부사라고 하는데 여기서 관계부사를 설명하려면 이 시간 아무것도 못하고 관계부사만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문법 코너를 따로 떼어서 하기로 하고, 일단 콤마 다음에 얘가 오면 관계부사인데 어떤 관계부사, 이제 뭐 이런 거 외우기 싫으면 그냥 장소다, 앞에 나온 장소다. High mountain, 그 높은 곳에는 they, 곳에서 they, 그들은 누구예요? Jesus, Peter, James, John. 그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모두 그냥 혼자 그곳 셋 넷만 있었다 이 소리죠. There, alone, 왜요? Alone. 거기 홀로 외로 자기들 자, 자신들만 그들만이 있었다 이 소리예요. There, 거기서 he, 예수님은 아이고자 transfigured, 변화하셨다 그러죠. 모습을 바꾸셨죠. Before them, 그들 앞에서 피터, 제임스, 존 세 명이에요. 예수님 빼는 거요. 앞에서 was transfigured, 변화하셨다. 수동태로 써야죠. 변화하신 거니까. 뭐에 의해서요? By the power of God인가요? 그렇게 해서 해야 되나? 자, power of God. 아, 그죠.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하나님이시죠. 이거죠. 아, 변화산이에요. 이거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Transfigure, 모양을 바꾸다, 모습을 바, 바뀌다, 변화산, 변화산, 어, 변화산이에요. 어, transfigured, 이 산을 그래서 변화산이라고 할 거예요. He was transfigured. 아마 이런 거 강했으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자, 무슨 알겠어요? 제가 지금 목소리가 많이 낮아서는 건 기침이 나오려고 그래요. 목감기가 들었는데 오늘 좀 이걸 하고 싶어서 굉장히 읽고 싶었거든요. 어, 아주 너무 좋아하는 구절들이 많아서. 자, after six days, Jesus took Peter. 좀 쉬어야 돼요. 콤마가 있으면. James and John with him and led them up a high mountain. Mountain 아니에요. Mountain. Where they were all alone. There he was transfigured before them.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봅시다. 또. 아, 들어볼까요?
His clothes became dazzling white, whiter than anyone in the world could bleach them, and there appeared before
자, 여기서요. 자, his clothes became dazzling white, whiter than anyone in the world could bleach them. 아주 읽을 때 조금 한 소리가 들어갔죠. 죄송합니다. 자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같이 쓰게서. 자, his, 이거 뭐야? Clothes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죠. 얘가 이 발음이지만 그러면 혓바닥을 물어야 되잖아요. Clothes. 아니, 그러니까 이 발음은 그냥 이 발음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His clothes, 그의 옷이 became dazzling, 화려하게, 화려한, 반짝반짝 빛나게, 반짝반짝 아주 반짝반짝 빛나게 white, 하얗게 되셨다 이 소리죠. White, 더해요. Than any 어떤 사람이 in the world, 세계 전 세, 세계에서 어떤 사람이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could bleach them, 그 옷이죠. 옷, 그 옷들을 bleach, 표백하는 거죠. 표백할 수 있는 것보다 더욱더 white, 하얀, 아주 하얀, 눈부시게 하얗게 되었다 이거죠. 아, 그래서 그림 보면 산에서 예수님 거 하얗게 변화돼서 막 광채가 확 나오는 거 많이 봤죠? 어, 우리처럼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에도 그 사진 많이 봤죠? 응, 많이 봤을 겁니다. 자, 그래서 his clothes 하지 말고 his clothes became dazzling white, whiter than anyone in the world. 이것도 world, 그죠? World, R L, world, could, could, could bleach them, bleach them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자, 여기서 중점 조사할 것 his clothes가 들리나 한번 봅시다. 자, 조금만 감아볼게요.
There he was transfigured before them. His clothes became
그죠? His clothes 들려요? His clothes. 자, 다시요.
before them. His clothes became
그죠? His clothes became dazzling. 이 사람처럼 clothes, th 발음 살리면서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냥 clothes 하면 돼요. 자, 그럼 갑니다.
dazzling white, whiter than anyone in the world could bleach them. And there appeared before them Elijah and Moses, who were talking with Jesus.
네, 여기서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And 거기에 appeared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들 앞에, 그들 앞에 나타났 누가요? Elijah, Elijah, 엘리사죠. Elijah. 이거 Elijah 이름 많이 나와요. 저기 뭐지? 어, 여러분들 좋아하는 그 뭐야? 어, 늑대 인간하고 뱀파이어 나오는 어, 뭐 뱀파이어 다이어리, 그죠? 뱀파이어 다이어리 아주 청소년들에게 인기 좋았던 뱀파이어 다이어리에서도 뱀파이어 원조가 뭐 Elijah, 엘리사로 나오고, 그러니까 성경 구절에 나오는 어, 이름들이 많이 나오죠. Moses, 모세, Moses죠. 모, 모세가 Moses, Elijah, Moses가 나타났다 이거죠. 그리고 who were talking, Elijah, 엘리사, 모제, Moses, 모세는 were talking with Jesus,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고 계셨다. 아, 그죠. 예수님은 원초부터 계셨으니까 이들을 알고 있었겠죠. 이들을 만드신 분이니까. 그죠?
Could bleach them. And there appeared before them Elijah and Moses, who were talking with Jesus.
자, 저는 <laughs> 이 구절 볼 때마다 아, 이 세 분이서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 <laughs> 엘리사와 모세스가 그만 가시죠 그랬을까요? 아니면 예수님께서 내 걱정 말아라. 뭔 얘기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무슨 전달을 하셔서 언제 언제 어느 날에 이제 이, 이, 뭐야, 이 육신을 하시고 이 세상에 내려온 일을 에 대한 완성을 뭐 한다 알려주시겠을까요? 뭐 무슨 말을 했을까? 여러분도 상상의 날개를 펴봐서 펴서 아, 책을 한번 써보십시오. <laughs> 자, 그 다음 봅시다.
Peter said to Jesus, "Rabbi, it is good for us to be here. Let us put up three shelters, one for you, one for Moses, and one for Elijah."
아, 이 양반. 연기 잘해요. One for Elijah. 그죠? Peter said to Jesus. 예수님에게 말하기를 베드로가 저기 우리의 <laughs> 베드로, Rabbi, Rabbi, 랍비죠, 랍비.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참, 어, 이 현대를 살면서 참 안타까운 일이 선생님은 초극칭 호칭이죠. 선생님이라는 소리를 듣는다는 자체는 초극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김대중 그분이 뭐 어, 어떤 가장 약, 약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항상 김대중 선생님이라고 불렀죠. 근데 요즘은 뭐 부를 호칭이 없으면 선생님이고 쌤 뭐고요? 쌤. 진짜로 선생님은 여러분들 제가 선생님이라 들을 때 가장 기분 좋은 일인 거예요. 가장 극존칭이죠. 가장 최고의 극존칭. 두 번째 아쉬운 거 대통령 할 때 대통령자에 님이 포함되어 있어요. 사실 대통령님, 아니 배웠다는 사람, 국회의원들, 청와대에 계신 분들 대통령님을 거기서 또 왜 붙입니까? 대통령 안에 극존칭이 있는 거예요. 님자 붙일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너무 아버지. 대통령 님, 님, 님 이렇게 되는 거죠. 하여간 아, 선생님, 님. 그죠? 부를 때엔 그냥 선생님이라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학부형들도 가, 뭐 어떻게 때문에 전화해서 쌤 잘 계셨어요? 예, 잘 계셨어요. 쌤 오래간만이네요. 오래간만입니다. 이 극존칭이 그죠? 참 아쉬워요. Rabbi 그죠? 한번 발음 다시 들어볼까요? 자, 랍비예요.
Shelters, one for you.
자요, 다시.
Jesus, Rabbi, it
이제 Rabbi, 이제 Rabbi, 랍비죠, 랍비. It is good for us. 우리가 이거는 for us는 제가 이렇게 한번 가로를 묶어볼게요. 왜 가로를 묶나? For us to be here. 여기에 있는 것이 더 좋겠습니까? 이제 그죠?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유익하겠습니까? It is good. 근데 여기에 누가 있어요? 예, 예 하는 주체가 얘죠. For us. 그죠? 그 다음에 let 사역동사, let은 무조건 사역동사예요. 뭐뭐 하다 시키다. 우리에게 우리가 삼인칭 우리가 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역동사니까 to put up 오면 안 되고 putting up 오면 안 돼요. Put up three shelters. 아마 성경책에는 초막이라고 되고 shelter는요 은신처, 피난처, 쉴 곳, 그죠? Shelter 요즘에 어, 많이 난민촌 나오죠. Shelter죠, shelter. 그죠? Three shelters, 세 개의 초막을 짓게 해주세요. 하나는 for you, 예수님을 위해서, one for Moses, 하나는 모세스를 위해서, 하나는 Elijah를 위해서. 여기서 세 분이 살라고요?
자, 이게 아직도 베드로가 같이 따라다니면서도 아, 예수님의 그 저를 잘 몰랐던 거죠. 그런 이렇게 따라다니던 수제자들도 예수님의 뜻을 잘 모르고 했는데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음.
is good for us to be here. Let us put up three shelters, one for you, one for Moses, and one for Elijah. He did not know what to say. They were so frightened.
자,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육 절. 아, 왜 그랬냐면 이렇게 이제 가르쳤어요. He did not know what to say. 뭐라고 말할지. What to say는 what to 다음에 아, 이게 동사가 오면요, 뭐뭐하는 방법에 what to say, 말할지를, what to cook, 요리할지를, 이렇게 말할지를 그들은 몰랐다. 왜요? They were so frightened. 그들이 너무도 놀래서 이렇게 감정을 놀랬으니까 너 이렇게 수동형으로 써야 돼요. They were so frightened. 너무나 놀래서 어, 그는 뭐라고 말할지를 모르는 거죠. 피터는. 그럼 가만히나 있지. 하고 초막 세 개를 짓겠대. 생뚱맞게. <laughs> 자, 그러면 한번 들어봅시다. 아, 자, 발음 좋은 이분. 아, 자, 들어보세요.
And he said to them, Truly I tell you, some who are standing here will not taste death before they see that the kingdom of God has come with power. After six days, Jesus took Peter, James, and John with him and led them up a high mountain where they were all alone. There he was transfigured before them. His clothes became dazzling white, whiter than anyone in the world could bleach them. And there appeared before them Elijah and Moses, who were talking with Jesus. Peter said to Jesus, Rabbi, it is good for us to be here. Let us put up three shelters, one for you, one for Moses, and one for Elijah. He did not know what to say. They were so frightened.
자, 저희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요거 발음 let them, let them, let them 한번 너무 어려우니까 D를 죽이고 let them 여러분 하셔도 됩니다. 자, 해요. And he said to them, Truly I tell you, some who are standing here will not taste death before they see that the kingdom of God has come with power. After six days, Jesus took Peter, James, and John with him, and led them up a high mountain, where they were all alone. There he was transfigured before them. His clothes became dazzling white, whiter than anyone in the world could bleach them. And there appeared before them Elijah and Moses, who were talking with Jesus. Peter said to Jesus, Rabbi, It is good for us to be here. Let us put up three shelters, one for you, one for Moses, and one for Elijah. He did not know what to say. They were so frightened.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자, 구 절 상쾌하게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 열심히 기도하면서 구 장, 구 장 일 절에 육 절, 구 절이 아니라 구 장 일 절 육 절 뭐 끝내봅시다. 자, 여러분들 수고했고요. 자, 금요일날 아, 제가 녹화를 할 수 있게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